기류가전 시점인데 어디서 마이크를 섞어? 우와! 아 뜨거워!
냄비를 써야 돼.
안녕하십니까. 조피디가 드디어 저희 집에 왔습니다. 지난번 지난번 미션에 제가 실패해서.
자, 진조롱 씨 미션 실패하셨고,
야, 너, 너 너무 행복해하는 거 아니냐? 아니 근데 이 미도리를 세 장 만들기 너무 귀찮아. 이거를 그냥 아 개오반데. 야, 간다.
어,
보이냐?
어,
아! 갑니다. 어, 두두. 아! 어. 아니야, 괜찮아.
아우.
맛있네. 맛있다. 이제 인사를 좀 드릴게요. 여기 제 대학교 친구고요. 이름은 덕배입니다. 덕배.
안녕하세요.
이제 전례가 없게 정말로 깨끗하게 청소한 집에 덕배 씨가 놀러 왔는데, 진조롱 씨가 할 일은 이제 집에 놀러 온 친구에게 요리를 해주시는 역할인데, 월드오브워크래프트 공식 요리책 진짜 맛있는 아제로스 요리 백과 그 책에 있는 메뉴 중 하나를 골라서 오늘 요리를 하시는 게 오늘의 할 일입니다.
원래 이렇게 줘봐 줘봐.
아, 덕배 씨의 역할은 요리에 대한 시식평가단을 하실 건데,
어, 어. 어?
오늘 할 일이 요리이긴 하지만 뭐 저는 솔직히 진조롱이 씨의 요리를 그렇게 신뢰하지 않습니다.
닥쳐 닥쳐.
그래서
나 요리 개 잘한다고.
네, 지금부터 보고 메뉴를 고르시면 돼요.
그것도 대가잖아.
이거 아 지. 아니 근데 생각보다 아니야 생각보다 쉬워. 근데 봐봐.
그건 형생가.
아니 야 먹으면서 기절해. 너무 맛있어가지고.
먹다가 진짜 말 그대로 기절하는 거 아니에요?
진짜 기절할 것 같은데?
시끄럽다.
여기다 장 보러 가시는 거죠.
호스트바자.
오케이.
나 보이냐 이렇게 하면?
어, 오케이, 가시죠.
야, 오케이 오케이 가자. 자, 일단 일단 내가 사온 거 보면은 양배추, 소시지, 구운 마늘햄, 켄터키 소시지, 베이컨, 치즈를 제가 깜빡해서 안 사와서 제 자, 바, 자리에 하나 남아있는 치즈 제 냉장고에 아, 먹어도 되는 거예요.
다 거기, 다 거기. 얘네 이거 먹어도 되는 거야? 진짜로? 아니 이거 냉장고 열었을 때 요것만 혼자 있었거든.
아 먹어도 되는 거라니까.
상, 생긴 것도 지금 변하고 있어.
아니야 먹어도 되고. 그다음에 후추.
자, 그래서 일단 오늘 선택한 요리 좀 설명해 주시죠, 일단.
자, 우리 오크들이 많이 먹. 내가 집에서 요리를 잘 안 해. 집에서 요리를 안 하는 게 이거 이해해 주셔야 됩니다, 여러분.
근데 전문가
일단 계란을 삶아야 되니까 일단 그러려면 후라이팬이 있어야 되는 거 아니야?
계란을 삶는데 후라이팬을 왜 써?
아니 필요하지. 보이냐? 좋았다.
냄비를 써야 돼.
또 한 가지 확실한 건 오크들이 형보다 요리 잘할 거예요.
아, 개소리 하지 마.
덕배는 어떻게든 빨리 촬영 끝내고 지금 저거 짜장라면 먹고 싶은 생각만 하는 것 같은데 지금.
야, 오크의 명예를 더럽히지 마라. 지금 시작한다 이제.
나 솔직히 이게 잘못돼도 내가 먹을 것 같아.
야, 잠깐만, 지금, 지금 기르가 좀 기르가 좀 시점인데 어디서 마이크를 섞어?
베이컨 금방 탄다.
아, 그래 알아. 나 이거 엄청 과자처럼 구울 거야.
이 카메라 시점에서 딱 봐도 지금 탄 것 같은데.
안 탔다니까.
저 탔네.
아니야, 이거는.
탔네.
형 이거 오줌 싼다.
아,
몇 개 넣게?
어? 지금 나, 남자 세 명이서 먹으려면 다섯 개 넣어야 되지 않을까? 어, 미친, 깨졌다.
봐봐, 그러니까 내가 살짝 이 숟가락으로 넣어야지 그거를. 형 계란 옆에 뭐 난리 나고 있지.
괜찮아, 이 정도는.
지금 흰자가 나와서 지금 저러고 있는 거야?
아니야, 그냥 노랄진 거야.
빼는 게 좋을 것 같아.
아니야, 안 빼, 안 빼.
아, 물 좀 빼요.
내, 내 요리 철학에 말 걸지 마. 나만의 요리 철학이 있다고요.
알았어, 알았어.
그 다음에는 소스를 만들어야지.
에.
우와! 우와!
<laughs> 봐봐, 진짜.
자, 얘를 일단 치우자.
자, 이제 덕배 씨는 요리를 섭취하시고 평가하시면 돼요.
예. 네.
진짜 맛있을 거라니까.
일단 그래, 먹어보자. <laughs> 제일 적은 거 어딨어?
아, 이 친구도 요리 일도 모르네 진짜.
진짜.
베이컨 어때? 야, 베이컨 합격점 아니야 이 정도면? 야, 내가 먹어볼게. 야, 진짜야. 이, 야, 이 리액션 거짓말이야 솔직히 말해서. 아, 근데 이 친구가 기본적으로 와사비를 별로 안 좋아해. 그래서 그런 거야.
그냥 정말 솔직히 말씀드리면 형이, 형이 요리해준다 하면은 절대 안 올 거고, 그냥 평가를 할 수가 없는 게 무슨 맛인지 모르겠어요. 딱 하나, 아파.
야, 오크들이 먹는, 아,
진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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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무 아파. 와,
버리고 싶다.
아, 이 거짓 리액션이야 이거 다. 맛있는데?
몇 거야, 먹지 마.
요리 콘텐츠는 우리 좀 다시 재고를 좀 해봅시다. 아무튼 수고하셨고. 네. 아유, 먹읍시다, 먹어요.
이거 올려야 돼.
아, 오늘 드디어 저녁다운 저녁을 먹는군요.
형 어땠어 오늘 요리, 요리 처음 해봤는데.
아, 요리 나 진짜 내가 이래서 요리를 안 해. 요리 너무 힘들어.
잘 먹겠습니다.
먹겠습니다.